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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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밀크.
밀크야.
밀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밀크 어디 갔다 왔어?
그 있어? 밀크야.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밀크, 이리 와.
추루를 줘.
어, 추루, 추루. 어디 갔다? 저 놀란 것 같아.
자기야, 서랍에, 서랍에. 아니, 거기, 거기, 거기 서랍. 첫 번째 서랍. 밀크야, 이리 와. 아, 다행이다. 이놈 새끼 그냥.
잡았어. 이리 와. 추루.
이리와, 이리와. 아이고, 배고팠구나.
응. 이쪽 말라 또.
아하. 자기야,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데리고 들어와야 돼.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리 와.
이리와, 이리와. 가자.
이렇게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밀크 들어가.
아, 다행이다.
어, 밀크야. <laughs> 밀크.
가자.
아이고, 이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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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밀크 배고팠어.
어?
배고팠어, 야. 아이고, 얼굴에, 어? 풀 다 묻히고.
아이고야. 어디 갔다 왔어? 아이고, 이놈 새끼.
언제 풀이야, 이제 뭐.
아, 추루를 좀 줘. 애 배고팠나 보다.
막 다 깨물어, 막. 배고파, 진짜 배고팠어.
아, 어디 갔다 왔어? 그래도 목줄은 다 있구나.
어,
다행이다. 아유, 이놈아.
배고팠어.
배고팠구나. 아유.
어, 꼬리 물렸어. 꼬리 털 봐.
에헤이. 아니야, 이거 전에 그랬어.
아닌가?
전에 그랬어.
저녁에 했다.
어.
응.
아유, 배고팠네. 오자마자 밥 먹는 것 봐.
안 되겠다. 참치 까줘야겠다. 안 되겠다, 오늘.
어.
그래, 아이고.
자, 자, 추루는 그만 비우고.
뭐. 응.
아유, 사료 먹는 것 봐.
참치 까줘야겠어.
아유, 아유, 잠깐, 여기, 여기.
그래서, 이리 와.
자,
참치도 먹자, 이리 와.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참치하고 내가 두 개 까줄게, 두 개 까줄게. 세 개 까줄게. 아, 진짜. 오늘은, 얘들 못 나가게. 나가지 말고.
아, 좀, 여기 좀 놔둬야 되겠다.
밀크 좀 안정 좀 시켜야 돼.
문을 좀 닫아놔야 되겠다.
아이고, 밀크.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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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깨 봐. 그래도 지 같은 자매라고, 어?
아이고, 그래. 아이고,
냄새가 나나 보다, 뭐가. 냄새 맡는 것 봐, 참깨가.
그래. 에휴, 참.
아, 아이고. 자기야, 애들 가까이에 놔줘. 멀리 주지 말고 중간에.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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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발이 올라가잖아. 머리, 머리, 머리.
잠깐만. 장남 이리 와, 이리 와. 장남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야, 참깨는 냄새 맡느라고 낯선 냄새 나나 봐, 얘한테.
응.
어, 웬일이야. 참깨가 참치를 안 먹어.
손에 있는 이게 좀 빨아먹어봐봐. 야, 좀 빨아먹어봐봐, 이거. 손에 묻었다.
아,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마르진 않았는데.
그래, 근데 털에 이거 풀씨가,
아, 틀이야, 뭐, 어? 풀씨야 있지. 이제 뭐, 이렇게 들판에 돌아다녔나 보네.
아유, 안 죽고 살아서.
아니야, 생각보다, 그래도 건강하다.
좀 말랐어, 말랐어.
아, 아, 이 정도면 괜찮아.
배가 홀쭉해, 지금.
아니, 이 정도면 괜찮아. 나 생각보다 막,
아휴, 나 죽었을까봐, 이 새끼, 이거.
나 어디 차에 치였나? 누가 또 잡아갔나?
그래, 아유.
아유, 배고픈네 보네. 허겁지겁 먹는 것 좀 봐.
아유, 앞에서 지금 얼굴 나오고.
에이그, 집 나가면 고생이다.
어디 갔다 왔니? 어? 밀크 어디 갔다 왔어? 어디 올라와. 오늘 이제 너들은 좀 적당히 먹고. 망고야. 아이고, 밀크가 왔다, 밀크가. 아이고,
아니, 상처 같은 건 없네. 사료도 먹어야지.
없어.
응.
아이고, 밀크야.
왜 그러지?
안 되겠다. 망고 캣닙을 좀 줘.
망고야! 망고야, 그러면 안 돼.
물려, 물려. 자기 망고하고 물려.
망고야, 그러지 마.
망고는 흥분했어, 지금. 일로 와.
승질내잖아.
망고 지금 성질났어. 나한테 아까 성질냈더라고.
어허. 아이고, 근데 저런 것도 반갑다, 야. 어? 안 보이다가 집에 와가지고 저런 모습도 반가워.
그러니까.
아이고, 제발, 아프지 마라.
하지 마라, 좀. 아유.
싸우지 좀 마라.
아, 망고도 캣닙 좋아한다.
망고하고 참깨하고 안 좋아, 애들이.
응.
같은 자매라도, 같은 형제라도 있잖아. 어, 왜 그러지?
그러니까. 에이, 이쁘니.
에헤이, 망고 난리 났다.
아, 캣닙 주니까 망고가 기분이 좋아졌어.
어, 어. 그러니까.
망고 이리 와.
좀 관심은 딴 데 좀 돌려야지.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밀크야, 괜찮아.
나도, 자기야, 나도 우선, 뭐. 그 아까 뿌렸잖아. 던져. 딴 데, 딴 데, 자기야. 아니, 야네들은 낙엽을 어디서 이렇게 주워 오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낙엽을 익히 먹었어.
어? <laughs> 낙엽을 내가
밀크야, 괜찮아. 응, 괜찮아. 망고야.
하지 말라고 해야 돼.
참, 좀 막아, 안 보이게 좀 막아줘야 된다.
낫네.
응.
아, 자기가 그 방석으로 올려놔.
요거?
자기야, 자기 깔고 있는 거를 그 위에 얹으라고.
요거?
어, 그거 치우고. 어, 그거 안 보이잖아. 아, 그 내려놔. 내려놔, 바닥에 있는데.
응. <laughs> 야들 봐.
그래.
캣닙 냄새가.
응.
아유, 싸우거나 말거나 그래도 와서 다행이다.
어, 나 깜짝 놀랐다, 야. 아이고, 역시 마지막 남은 거는 우리 구름이가 또 설거지거리를 하네, 설거지를 하네, 또.
음.
그래, 열심히 해라. 예, 빨리 못 먹어서. 이 또 깃털은 또 어디서 들고 온 거야?
<laughs> 참새 털 같은 거. 어, 또 잡았지, 또.
어, 그러게. 또 어디다 또, 저 안쪽에 있나?
잘 봐.
자기야, 그래도 되는 거야? 아니, 알고 하는 거야?
대. 뭐, 이거, 야, 야, 뭐 스트레스 받아, 좋은데.
아니, 애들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잖아.
뭐 대단한 거라고. 기분 좋으면 되지, 그냥.
자기 저기 문 좀 열어줄래? 그 저기 어, 나비 나비 나비.
나비? 나비가 들어와.
어, 망고, 아, 밀크가 또 다시 나갈까봐 내가 잠깐 닫았는데.
아유,
아이고, 금동이는 또 안 들어왔네.
아유, 그렇지.
어, 왜 또 뻘뻘거리고.
가, 어제 세령 넓히는가.
어, 그러니까 어, 밥만 먹으러 배고프면 들어오니까.
언제 다 돌아다니고, 뭐. 밥만 먹고 그냥 가버리고. 에, 얘들 봐.
어, 또 이따가 들어오겠지 우리 나가면.
한 거라. 너한테 좀 이게 좀 필요해.
저기를 좀 닫아놔야 되겠다 저렇게.
어.
막아놔야 되겠어.
아유, 아이고, 이쁘니. 아이고, 이쁘니, 이쁘니. 누가 제일 좋아? 너도 내가 제일 좋아?
손? 손?
아, 이제 다 모였네. 금동이만 빼고.
응.
금동이야 뭐 우리가 나가면 들어올 것이고.
한창 놀 때야.
어?
한창 놀 때인데 뭐.
어, 그러니까 우리가 나가면은 뭐 알아서 들어오겠지. 아유, 야는 좀 쉬어야 되겠다. 여기서 안에서.
응.
얘 좀 막아놔야지. 얘 좀 막아놔야지. 잠깐만. 자, 여기서 너 좀 쉬어. 안 보여야지. 응.
아우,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나는.
죽은 자식이 살아 돌아온 기분이.
진짜 자기는 특히나, 얘네한테 애정이 있지.
나도 내가 다 새끼 때 내가 다 받았어.
그치. 그러니까 나는 얘네들, 장남이 얘네들 형제한테 정이 많은데, 솔직히 망고하고 쟤네들은 자기 손에 컸잖아, 애기 때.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자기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내가 조금 의미는 다르지.
참깨도 그렇고
어,
나비, 망고, 참깨, 밀크는
그러니까, 어. 자기가 키웠다가,
그래. 내가 키운 애들 다 저 모양이야.
그러니까 자기가 키운 애들은 살가운 애들이 없어. 내가 키운 애들은, 어?
응.
얼마나 살가운지. 아, 완전 개냥인데, 얘네들은 까칠냥이야, 까칠냥이.
나비가 만질 수 있잖아.
엥? 자기 나비한테.
나비 나비 인사 되겠다.
안 그래도 우리 턱시도는 나비야. 신사냥인데. 얘네들 오늘 밤 다 잤다, 다 잤다.
그래서
아, 안 돼, 안 돼.
네.
이쁜이, 이쁜이하고도 사이 안 좋거든.
응.
밀크하고.
어, 됐어.
막아놔야 돼.
오늘은 나가자.
아, 가자, 가자. 애들 시계.
아유,
아, 오늘 잠을 편안히 잘 수 있겠어.
아유, 잘 됐다.
어, 가자, 가자, 애들 시계.
나비 저리 가.
밀크도 우리 나오면 알아서 또 지가 놀겠지 뭐.
어, 어.
갑시다. 퇴근이다. 놀아라.
바이바이. 됐어.
<laughs> 나비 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들어가네.